제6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소원 곧 나실인의 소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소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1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오늘 본문은 나실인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실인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 히브리어로 나자르인데 구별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민수기 6장에 보게 되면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구별이라는 단어입니다. 약 15번 정도 나오게 되는데 2절에 보니까 자기 몸을 구별하여, 4절에도 자기 몸을 구별, 5절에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6절에도 자기 몸을 구별하여, 7절에도 자기 몸을 구별하여. 그러니까 이 6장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구별입니다.
그러니 나실인이 어떤 존재인가 하면요, 구별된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일정 기간 동안 자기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 바로 이것이 나실인입니다. 이것은 바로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이 헌신하는 방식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실인 서원을 할 때에 나실인 서원의 구체적인 내용이 뭔가 하면 무엇보다 자발적으로 서원하는 것입니다. 강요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가 자발적으로 드리는 서원입니다. 레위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께 헌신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헌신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실인 서원이라는 것은 레위인이 아닌 다른 지파 사람들이 스스로 자신을 구별해서 하나님께 헌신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바로 나실인 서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실인 서원은 남자도 할 수 있고 여자도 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자발적으로 일정 기간 하나님께 헌신하겠다. 이것이 서원인 것입니다. 30일을 하겠다, 60일을 하겠다, 90일을 나실인으로 살겠다, 1년을 나실인으로 살겠다. 이렇게 일정 기간 동안 나실인으로 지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모가 자기 자녀를 나실인으로 이제 서원하는 경우에는 그 자녀는 평생을 나실인으로 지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의 어머니는 한나 아닙니까? 한나가 브닌나에게 격동을 받아가지고 브닌나는 자식을 많이 낳고 자기는 자식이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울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그래서 낳은 자식이 바로 사무엘입니다. 이름 자체가 샤마, 듣다, 엘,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 들어주셨다, 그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어난 아들이 사무엘입니다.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셨다. 그래서 사무엘은 평생을 삭도를 대지 않고 나실인으로 지냈습니다. 또 사사 가운데 유명한 나실인이 있습니다. 바로 삼손인데요. 이 삼손은 태어나면서 지금까지 평생 나실인으로 지내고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아니했습니다. 그런데 이 삼손이 이방 여인 들릴라를 좋아해가지고 그 비밀을 다 털어놓는 바람에 블레셋 사람이 와서 머리카락을 자르고 힘이 다 떨어져서 결국은 블레셋 신전인 다곤 신전에서 비참하게 죽는 결과를 맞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나실인이 금지하는 세 가지 조항이 있습니다. 첫째는 3절 4절인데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포도주와 독주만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포도나무에 나오는 모든 것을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씨, 주스, 건포도 이런 것들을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나실인은 죄의 원인이 되는 포도주나 독주 그것만 안 마시면 된다, 그게 아니고 건포도, 씨, 주스까지도 먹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실인은 어떤 사람인가 하니 좋은 것을 포기하는 사람입니다. 왜 좋은 것을 포기합니까? 더 좋은 것을 위해서 포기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헌신하는 더 좋은 것을 위해서 좋은 것도 스스로 포기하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나실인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삭도를 대지 말라는 것입니다. 5절에 그 말씀을 하는데요. 여자들은 별 문제가 없습니다. 남자들은 머리카락을 길게 자라게 놓아두어야 됩니다. 왜 삭도를 대지 말라고 하는 거 하면 삭도를 대는 것은 우상 숭배하는 문화에서 나온 것입니다. 지금도 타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머리를 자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방 종교의 문화가 바로 머리를 자르는 것입니다. 기독교에는 그런 문화가 없습니다. 머리에 숱이 없어서 머리를 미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일부러 머리를 밀라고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방 종교 문화와는 철저히 단절해라는 것입니다. 귀신에게 헌신하지 말고 하나님께 헌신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는 겁니다. 6절인데요. 하나님은 생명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시체와 함께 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런 나실인의 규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첫째로 포도나무의 소산물을 먹을 수 없다는 것은 육신의 욕구를 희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부모님이 돌아가셔도 장례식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감정적인 희생을 치러야 합니다. 즉 감정 노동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물질적인 희생도 많이 해야 합니다. 재물을 잘 준비해서 드려야 합니다. 넷째는 서원 기간 동안 혹시나 곁에서 사람이 죽는 경우 지켰던 기간이 무효가 되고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 그래서 시간적인 희생도 치러야 합니다. 다섯 번째, 서원을 종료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 문 앞까지 와야 하는 수고와 번거로움을 감수해야 합니다. 이 또한 보통 희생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서원은 하나님께 헌신을 하는 것인데 반드시 희생이 요구된다 하는 거죠.
적용을 해보자면 우리는 영적으로 구별된 나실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헌신을 하는 것이 너무나도 옳은 일입니다. 불신자들은 신자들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을 아주 불합리한 것으로 여깁니다. 그 아까운 시간을 교회에서 보내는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 그런 시간적인 희생을 하는가 하는 것이죠. 또 십일조, 또 예물을 드리는 것을 아주 못마땅하게 생각합니다. 애써 벌은 돈을 왜 교회에다 갖다 주느냐고 막말을 합니다. 왜 그런 물질적인 희생을 하는가 이해를 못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헌금은 사람에게 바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불신자들은 이것을 모르니까 비논리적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시간 내어 봉사하고 예배드리고 헌신하는 것을 불합리하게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문외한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 사람들이 보는 시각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아무리 드려도 아깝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의 아들을 아낌없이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는 어떤 희생도 아깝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도는 나실인처럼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러므로 헌신하기를 기뻐하는 성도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